음, 아, 된 건가? 있나요? 안녕. 아, 아까 라이브를 좀 뭐랄까 너무 이렇게 제대로 길게 못한 것 같아서 헤매를 끝내고 왔습니다. 입술에 앵두 같다고요? 그 립 마스크인데 카톡이 계속 오네. 앵두 같은 내 입술. 카메라 닦았는데? 된 것 같기도 하고. 아, 눈, 눈이 왜 이렇게 빨갛지? 음. 하품이요? 하품 승훈이 형이 한 것 같은데. 음, 아이고, 깜짝이야. 아이고. 잠시만요. 여기 어디냐면요. 이 방은 지금 샤워실. 샤워실, 샤워실. 지금 직원분이 카톡입니다. 예. 아까 나가셨어요. 방해금지 모드 켜놔야겠구만.
어? 이거 의상 기억나요? 빅스 중에서 입은 것 같아요. 머리색 예쁘다고요? 네, 머리색 진짜 예쁘긴 한데 요즘 머리를 감잖아요? 그러면 머리가 안 빗겨요. 진짜 상해서 진짜 머리가 안 빗겨. 머리 빗으려면 머리가 그 살짝 상해서 그 젤리처럼 늘어나요, 머리카락이. 그래서 얼른 팬미팅이 끝나고 흑발로 덮어야 될 것 같아요. 노래 틀어야겠다. 아, 이 와이파이 계속 끊기네. 좀 멀어져서 그런가? 음. 고기. 그쵸. 아, 벌써, 벌써 사 주년이라니. 진짜 시간 엄청 빠르네요. 그쵸? 시간 엄청 빨라. 그래도 사 주년인데 뭔가 이렇게 해외에 나가서 사 주년을 맞이하니까 좀 더 특별한 것 같기도 하고 좋네요. 한국 비 와요? 저희 인천공항 갈 때 비가 엄청 오더라고요. 그 인천 쪽에. 계속 비 오는구나. 팬케이크 맛있었어요. 어. 팬케이크 진짜 맛있었어요. 팬케이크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 하... 보조개.
요즘 살쪄가지고 보조개가 좀, 좀 뭐랄까, 뭐라 표현해야지? 좀 무거워, 무거워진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뭐랄까, 뭔 말인지 알아요? 이게 제가 만들 때 느낌이 좀 그래요. 점메추? 아, 점메추는 지금 제가 먹고 싶은 걸로 할게요. 음, 저는 딱히 먹고 싶은 게 없는데 지금. 아, 저는 삼겹살. 삼겹살. 삼겹살 맛있게 드세요. 립 정보요? 이거 그냥 립밤인데 색깔 없는 그 무슨 립 마스크? 라고 있는데 그겁니다. 음, 팬미팅 스포 아직 좋아하는 중입니다. 저희도. 저는 입술색이 좀 있는 편이에요. 음, 항상 메이크업 할 때도 쌤이 입술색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립밤만 바를 때도 많아요. 어, 빨간 립을 바르면 엄청 빨개져서 잘 안 발라요 요새. 옛날에는 되게 빨간 거 발랐었는데. 오늘 렌즈색 다른 거 없어요. 원래 끼던 꼈어요. 네가 빠진 세계를 보고 입덕했어. 하, 그게 지금 벌써 언제요? 완전 좀 됐네요 시간이. 재밌었는데.
아, 화장실 아니에요, 여기. 여기는 샤워실, 욕실입니다. 요즘 듣는 노래, 요즘 뭔가 좀 팝송보다 그, 좀 케이팝? 좀 많이 듣는 것 같아요. 요즘 정국 선배님의 세븐 되게 많이 듣고, 그거랑 그 조승연 선배님의 Drowning 진짜 많이 듣고, 그것도 노래 좋던데, 그 제로베이스원 님들의 제목이 In Bloom이었나? 뭐였지? 암튼 노래 엄청 좋더라고요. 그것도 듣고, 아 맞아요. 슈퍼사 슈퍼 뭐였죠? Shy? Super Shy. 아 Super Shy도 자주 듣는 것 같아요. 뭔가 좀 샤워할 때 신나게 샤워하는 느낌. Super Shy, Super Shy. 아 크림소다도 많이 들어요. 엑소 선배님들 진짜 다 좋더라고요. 요즘 노래 엄청. 사오팔 오랜만이다. 우리 사오팔 안 한 지 좀 오래됐다. 그쵸? 음, 지금이 약해요, 여기가. 음, 아무튼 픽스들 하고 뭐 해야 될 거 많아서 오 주년 때는 더 멋진 모습으로 나타나겠습니다. 항상 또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고, 거기 곧 저녁 시간이니까 저녁 맛있게 먹고 저희 이따 공연 잘 하고 올 테니까 또 비 많이 맞지 말고.